BRT 미술관에
전시 보러 오세요. 같이 오세요. 같이 해야지.
아, 맞아.
<laughs>
<laughs> 네, 저희는 지금 청년 예술교육단체로 예술과 교육을 같이 하고 있는 청년단체고요. 그래서 이름이 예술로 온으로 이름이 지어. 전시는 또 비전공자랑 전문 예술가분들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전시를 진행을 하게 됐고, 그렇게 하게 된 이유가 좀 예술의 문턱을 좀 낮추면서 서로 좀 이 공간에서 이 그림을 통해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만들고 싶었었고요. 그럼 저 포함 총 9분. 네. 제 작품 소개하기에 앞서서 작품마다 이 QR코드가 다 있어요. 그럼 이제 이 QR코드마다 작품을 제작하신 작가님들의 인터뷰 영상을 직접 찍어놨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스토리를 좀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 QR코드 온라인 도록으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좀 자세히 들어보실 수 있고요. 신작은 요거 25년의 신작이고요. 이 신작을 하게 된 스토리가 양쪽에 보이는 그림 두 점이 같이 스토리가 연결이 돼요. 저희 전시 자체 이름 자체도 이음이거든요. 그래서 이음에 대해서 나 스스로에 대한 게 어떤 게 이음이 연결될까 싶어서 좀 생각을 고민 많이 하다가 이게 2012년도 작품이거든요. 근데 12년도면 한참 13년 전의 그림인데 제가 요즘 최근에 하고 있는 작품이랑 제가 했던 작품을 한번 좀 훑어서 봤을 때 보니까 좀 연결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그림이 이쯤부터 나오기 시작한 게 아닐까라면서 저 스스로에 대한 되새김을 좀 한번 했었던 거죠. 약간 저희 일기장 과거를 펼쳐보듯이. 그래서 이때도 관계와 장소에 대한 키워드를 가지고 작품을 하기는 했었는데, 이때는 어떤 작품성이나 그런 작가론이 좀 정리가 되지는 않았던, 저도 약간 시도를 많이 했던 그쯤의 작품이었었고, 그러다 보니까 향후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좀 정리가 되고 어느 정도 키워드도 확정해서 저의 작품을 밀고 나가고 있는 스토리인 작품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좀 소중하게 다시 한번 보이게 되더라고요. 이게 2021년부터 나왔던 건데 이때부터 홍학이 등장을 해요. 이 플라밍고는 저에 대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플라밍고는 이꼴 이윤선이다. 그래서 왜 플라밍고를 저라고 했냐면, 제가 한참 스토리가 길지만 그 백조를 시작을 됐어요. 그러니까 백조는 위에서 봤을 때는 우아하고 그 밑에서 물 아래에서는 되게 열심히 헤엄을 치고 있는데 바깥에서 볼 때는 그 우아함만 보이거든요. 그게 마치 저와 같은 모습이 <laughs> 느껴졌었고, 그러다 보니 또 이제 약간 플라밍고가 연결성 돼가지고 컬러 자체도 저랑 좀 비슷한 핑크색 붉은 계열이 나타난 게 플라밍고였던 거죠. 그래서 그 이후에도 플라밍고가 여러 마리씩 한 화면에서 등장을 하는데 저게 다 저의 여러 가지의 모습들인 거예요. 사람마다 여러 가지의 페르소나들이 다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때마다 나는 어떨 때는 화려하지만 좀 숨고 싶은 모습도 있고, 어떨 때는 좀 뒷걸음질 치고 싶은 조금 소심한 때도 있고, 그러니까 다양한 나의 얼굴들을 이 한 화면에 동시적으로 보여주게 표현을 한 거죠. 그리고 또한 이 장소에 대한 것은 어떤 특정 지어서 한 장소를 선택한 거는 아니에요. 내가 달라지는 얼굴들인 것만큼 장소도 내가 어딜 가냐, 어떤 곳에 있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 또한 이 그림을 보고 있는 관람객 분들도 장소나 나의 얼굴들은 그때그때 바뀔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열린 시각으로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좀 어떤 한 특정 짓는 공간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좀 평면적으로 누가 봤을 때든 여긴 다 다양한 공간으로 봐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. 저희가 9분 중에 4분이 저희 화실에서 이 작가반 수업 클래스를 듣고 나서 여기에 전시를 이렇게 첫 번째로 전시를 하시게 된 분들 4분이나 계세요. 그래서 조금 더 뜻깊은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한번 작품을 한번 보시면 그냥 그림은 좋아하는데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모르겠고 뭔가 하고 싶은 마음에 저를 찾아와 주셨던 거죠.
꽃이 주제인가요?
꽃과 물방울 같은 걸 좋아하셨는데 이번 시즌에는 투명한 물방울보다는 꽃을 조금 표현을 많이 하고 싶어 하셨고, 이분의 직업이 또 플로리스트 분이셔요. 붓 자체를 이분 연령대가 지금 40대 정도 되시는데 저한테 오셔가지고 붓을 아예 처음 잡아보신 분이셨죠. 근데 약간 어떤 정형화된 그림보다는 좀 자기의 감정이나 색감이나 이런 자유분방한 추상화 쪽을 좀 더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그런 쪽을 조금 끌어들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건데 감각이 좀 또 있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멀리서 보면 형태 안 보이시고 흐릿하시거든요. 그래서 시각장애인 협회에서도 좀 활발히 뭔가 활동을 좀 해주시고 계시고, 향후에는 이런 그림을 그려서 정말 눈이 본인보다 더 안 보이시는 분들이, 아예 깜깜하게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촉감으로 느낄 수 있게 그림을 좀 느껴보면은 전달을 하고 싶으시다라는 그 향후의 꿈도 좀 계시고 하셔서 본인만의 재료를 특성을 가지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림을 좀 해보고 싶으셔서 지금 이렇게 두세 작품 연결해서 지금 진행하고 계시죠. 세종맘 카페 대표님인 정현수 대표님이 그려주신 그림이시고요. 좀 컬러 자체를 딱 눈에 띄는 컬러, 딱 이 그림이다, 이 컬러다 라는 걸 느끼시게끔 하는 걸 좋아하셨고, 뭔가 복잡스러운 것보다는 좀 여백의 미를 좀 강조한 그림이었으면 더 좋겠다 싶으셨고, 좀 따뜻함이 느껴지시는 걸 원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흐름을 가지고 작품 스토리를 연결시켜 드릴 수 있던 작품이 되게 했었죠.
네, 제 작품은 제목이 이음줄인데요. 저희 주제가 이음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음악가로서 음악과 미술이라고 하는 서로 다른 두 예술의 장르를 연결해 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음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음줄이라는 것이 생각이 났고, 이음줄이라고 하면 악보상에 서로 다른 높이의 음 두 개를 연결하는 줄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음줄이 우리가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진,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줄로서 이어졌을 때 음악에서 말하는 이음줄처럼 하나의 연결된 어떤 멜로디, 선율이 만들어지지 않을까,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음악은 우리가 귀로 듣는 거지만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각적인 형태로 어떻게 표현해 볼 수 있을까 고민해서 만들어 본 작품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줄이라는 소재를 사용해서 저의 작품과 그리고 관람객들이 연결해 주시는 이 작품이 하나로 연결되게끔 한 그런 참여형 작품이고, 거기에 더불어서 이렇게 즉흥 연주가 함께 이어진 작품이에요.